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음 주제는요. 예, 어, 이태원 참사 관련된 소식입니다. 오늘 검찰 서울 서부지검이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 첫 번째 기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경찰 정보라인들이 이 기소 대상에 줄줄이 포함됐습니다. 정말 왜 하필 정보라인을 기소를 했지? 의구심이 들 정도인데요. 어, 다른 사람은 아무도 기소하지 않고 경찰 정보라인만 기소했습니다. 누구누구? 서울경찰청 정보부장 박민성 경무관, 용산서 정보과장 김진호 경정, 용산서 정보과 직원 모경위. 경무관은 뭐 그나마 좀 높은 자리에 해당됩니다. 근데 이 사람도 경찰이니까 높은 사람으로 보이지 실제로 보자면은 삼 급 정도밖에 안 됩니다. 삼 급. 이제 고위공무원단에 막 포함된 공무원이죠. 삼 급 공무원으로 그닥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용산경찰서 정보과장, 이 경정이신데, 이 경정급이면요, 어, 솔직히 말하자면 육 급이에요. 육 급. 육 급. 육 급이면 주사예요, 주사. 저기 우리 여러분 저기 동사무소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조금 연세 있으신 공무원들 있죠? 그분들이 경정이에요. 아, 그, 그분들이 경정인데 육 급이에요, 육 급. 육 급 보통 보면은 그 동사무소 계장 뭐 이런 거, 군청, 구청 계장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구청, 그러니까 구청 계장 관이니까 좀 그보다는 좀 높겠네요. 그러니까 육 급, 오 급 공무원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을 지금 기소를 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말단 경찰서 경위까지도 기소를 했습니다. 모두가 경찰 정보 라인들만 기소가 된 겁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겼죠? 정보 라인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용산 참, 용산 이태원 참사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윤 작가님이신가요? 예. 육 급은 경찰 비하라고요? 어, 오 급도 높은 오 급이다. 그래서 오 급, 오 급 정도 되긴 하겠는데 높은 오 급은 아니에요. 예, 솔직히 말하자면. 경정이죠. 경, 아, 잠깐만요. 경위, 경감, 경정이구나. 그러니까 뭐 세 개니까, 아, 소령급쯤 되겠네요. 소령급. 예. 소령급 정도가 되면은, 음, 오 급 정도. 근데 뭐 이게 경찰서 과장이면은 구청 과장하고 거의 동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 이게, 그쵸. 구청 과장이니까, 예, 오 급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육 급은 좀 아니고, 예. 자, 육 급 주사가 경정이라고 하시는 분도 또 계시네요. 오 급 사무관은 안 되고 구청 계장급이다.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경찰과, 어, 일반 공무원들은요, 사실은 이게 <laughs> 계급이 좀 일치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뭐, 어, 어, 소령급 정도로 보기 때문에 오 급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낮고요. 육 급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높고 뭐 그렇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파란나라님 후원 감사합니다. 총경인 사 급이 서기관이다 라고 하셨네요. 총경 사 급이 서기관. 사 급이 서기관인가요? 서기관이? 음, 총경이 서기관인가요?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 급 정도로 보면은 되겠습니다. 네, 어쨌거나 오 급이든 뭐 육 급이든 말단인 거는 사실 뭐 똑같죠. 이게 사실 중요한 얘기가 아니에요. 자, 말단들만 지금 대대적으로, 어, 문 지금 이, 어, 지금 두들겨 맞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지금 이렇게 두들겨 맞고 있는 경찰들이 이 정보라인이라는 겁니다. 정보라인은 제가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태원 참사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분들은 아닙니다. 이, 이 사람들이 주로 뭘 했다? 음, 아, 이번에 이태원에 사람들이 많이 몰릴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많이 몰리면 이런 걸 할 것 같아요. 이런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람들 보통 보통 어떻게 하냐면은 민심이 어떻게 흘러간다 뭐 이런 거를 수집을 해서 올리기도 하고, 시민단체들이 이런 이런 활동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해서 올리기도 하고, 또 우리가 어디 가서 막 데모하잖아요. 그러면 경찰, 정보 경찰들이 와가지고 말씀하시는 뜻이 뭡니까? 라고 해가지고 이걸 보고해 올리기도 하고 그럽니다. 자, 이 사람들은 정보 수집이 임무죠. 그런데 이번에 용산 참사는 왜 났다? 예. 안전관리가 안 돼서 생긴 일입니다. 그러면 경찰서에 어디? 생활안전과장이 담당이죠. 생활안전과 경비계, 경비과 정도예요. 자, 그럼 진짜 뭐 경비, 생활안전, 뭐 그다음에 그 경찰 기동대 요런 데서 방순대, 방범순찰대 요런 데서 책임을 져야 될 문제인데 엉뚱하게 정보라인이 기소가 됐어요. 이게 뭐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 정보라인은요, 본질이 아니에요, 이번. 예? 정보라인은 이번 이태원 참사의 본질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이 정보라인들을 문책하는 이유가 뭐다? 예. 정보 보고서를 삭제했다라는 거. 그 이유로 지금 이 경찰관들 줄줄줄줄 잡혀간 거예요. 자, 그런데 정보 보고서 삭제했든 안 했든 삭제를 했다고 용산 이 이태원 참사가 일어난 겁니까? 삭제를 안 했다면 이태원 참사가 안 일어났을까요? 예, 참사에 발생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정보계의 경찰들을 우수수 잡아가면서 엉뚱하게 정보 보고서 삭제가 문제인 것처럼 이렇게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본질이 아니죠. 근데 왜 이런 짓을 하지? 예. 사실 이와 관련해서 좀 얘기가 있었어요. 경찰 내부에서 풍문이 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이거 이번에 정보라인이 좀 책임져야 되겠다. 정보라인이 좀 뒤집어 쓰고 가야겠다. 라는 얘기들이 나왔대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옛날에 경찰서 정보 담당 경찰들은요, 어, 쉽게 말해서 시민단체들의 데모할까봐 그 감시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인력을 투입하던 사람들이에요. 노조 감시하고 시민단체 감시하고 데모하는 사람들 감시하고 그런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민주정부를 거치면서 아, 그런 거 감시하지 말고 음, 진짜 민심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당장 우리가 어떤 정책을 써야 되겠고 어떤 사람이 어떤 불만을 얘기를 하더라. 이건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식의 이런 정, 진짜 말 그대로 저, 저, 그 정책을 그 객관적으로 정책을 풀 수 있는 그런 데이, 정보들을 제공하는 곳으로 바뀌어가요. 그러니까 정책 정보로, 그러니까 정치적 정보를 수집을 안 하더란 말이야. 근데 지금 윤석열은 뭐가 필요해? 정치적 정보가 필요한 거지. 아, 시민단체 어디에서 뭘 하더라. 촛불연대한테 여기서 뭐지 뭐 한단다. 어, 더탐사 뭐 한단다. 요런 식으로 요런 자료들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근데 경찰들이 이제 그런 거 안 하거든. 근데 지금 그런 걸로 하라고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야! 정보라인 윗대가리부터 다 잘라. 그냥 어떻게 자르죠? 이태원 참사로 자르면 되지! 라고 하는 겁니다. 즉, 지금 이 경찰이, 이 윤석열 정권이 경찰 정보라인을 아작내는 이유는 경찰 정보라인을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개편하기 위한 거죠. 옛날처럼 독재시대 정보경찰관들처럼 민중을 감시하는 놈들로 만들어 보겠다는 겁니다. 그게 지금 현재 윤석열 정권이 진행하고 있는 작당질이죠. 지금 윤석열 정권이 이러고 있는 이유는 사실은 매우 간단합니다. 그래서 아무 이유 없이 어떻게 보자면은 아무 참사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정보라인을 아작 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라인이 책임지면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이거는 한편으로 보자면은 이 이번 책임 추궁이 서울경찰청 이상으로 번지지 않게 하려고, 서울경찰청장 이상으로 가지 않게 하려고 꼬리 자르게 하는 것과 아, 꼬리 자르기를 한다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왜? 서울경찰청장이 윤핵관이거든. 그, 그 찰진 욕설로 유명한 무유공포의 조카라고 하죠. 이 무유공포가 윤석열 취임식에 특별 초청을 받았다는 바로 그런 자죠. 그리고 이준석 수사를 직접 챙겼다는 걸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지금 김광호 서울경찰청장은 윤핵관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윤핵관이 이번 사건으로, 이번 이태원 참사로 해서 문책을 받아야 될 사람이야. 근데 윤핵관이 문책 받으면 되겠어? 안 되겠지. 그럼 누군가가 대신 뒤집어 써야 돼. 누가 뒤집어 써야 돼? 정보라인하고 일일이 상황실이 뒤집어 쓰면 된다고 지금 잡은 거예요. 니들 둘이서 책임을 지는 거야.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보라인은 여기서 좀 억울한 거죠. 정보라인이 잘못해서 참사가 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일일이나 경비계 쪽에서 잘못했기 때문에 참사가 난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왜 정보라인한테 이걸 뒤집어 씌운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보라인을 옛날에 독재시대식 그 정보기관으로 다시 퇴행시키기 위해서는 예, 딱 윗선들을 잘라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시장 군수도 정보경사를 사회질한테 꼼짝 못한다. 예, 맞아요. 이게 재밌는 게 제가 그 농, 농담 삼아서 거래하던 경찰이 있습니다. 거래하던 정보경찰이 있었어요, 옛날에. 그러니까 표현이 좀 그런데 거래한다는 건 뭐냐면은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어, 아직 기사를, 기사로 만들어지기 전에 취재 단계에서 이렇게 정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정보들을 달라고 막 쫓아옵니다. 막. 근데 근데, 근데 그러면은 나도 사실 경찰들한테 알고 싶은 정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서로 그래 알고 싶은 거 서로 얘기해 주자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그래서 그래 거래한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자, 오랫동안 거래해왔던, 그래서 그 사람이 거래처야 돼. 예, 한쪽엔 거래처라고 <laughs> 내가 저 기록했던 그 경찰관이 있는데 그 사람이 경정이었어요. 제일 높은 사람인데 경정이었는데 실제로는 그 경사들이 제일 많고요. 경사, 경위들이 제일 많아요. 옛날에는 경사들이 많았고 요즘은 경위들이 제일 많은데 하기에 따라서는 이런 사람들이요. 어, 솔직히 말하자면은 그 구, 그 선거구, 선거구 하나 정도는 선거 결과를 살짝 바꿀 수도 있을 정도의 힘이 있어요. 솔직히 맞아요. 그러니까 군청, 그 군, 뭐, 구청장이나 군수들이 이 하위직에 있는 그 정보경찰들한테도 사실 좀 어, 쩔쩔매는 경우가 있죠. 특히 이 뭔가 문제가 있는 이런 그 자치단체장 같은 경우에는 하위직도 무섭지. 실제로 이 일선의 이 구청장이나 군수들이 이 하위직 정보경찰한테 꼬리가 잡혀가지고 날아간 사람들이 적잖아요. <laughs> 그러니 만만찮겠죠. <laughs> 여하튼 뭐, 뭐 그런 건 그렇죠. 근데 어쨌거나 지금 이번에 이 윤석열이 하필이면은 경찰 중에서도 정보라인을 후려잡는 이유, 참사와는 별 관련이 없는 정보라인을 후려잡는 이유는 정보라인이 옛날에는 정말 정권 안보를 위해서 충성하던 조직이었는데 요새는 그렇지가 않거든. 근데 윤석열한테는 지금 옛날에 독재 정권 때 정권 안보를 위해서 맹렬히 띄워주던 그런 정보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게 한꺼번에, 한꺼번에 확 바꿀 수 있나? 못 바꾸지. 어떻게 해야 돼? 윗대가리를 확 잘라버리는 거야. 자, 봤지? 내 말 안 들으면 다 이렇게 돼. 어떡할래? 들을래 말래? 자, 이제부터 옛날식으로, 예, 옛날식으로 그 정권 안보 정보도 갖고 와. 요렇게 하는 겁니다. 그것이 한 가지고요. 지금 이번 참사의 책임을 누가 져야 돼? 솔직히 말하자면 서울경찰청장부터 져야 돼요. 근데 서울경찰청장한테까지 이게 불똥이 안 튀게 하려니까 어떻게 해야 돼? 중간점에서 쳐야 되겠어. 그게 어디? 정보라인하고 사실 일일이 라인, 일일이 라인. 그래서 지금 어, 용산경찰서장하고 일일이 실장이 지금 현재 구속된 상태에서 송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만간 검찰이 기소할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결국에 뭐다? 하위직, 일선에 있는 공무원들만 모조리 때려잡는 거죠. 경찰서장, 뭐 우리들이 볼 때는 상당히 높은 직 같습니다만, 이 사실 공무원 이 체계상으로 보자면 그닥 높은 직책은 아니에요. 사실은.
음, 우리가 저기 군대에서 대대장님, 대리, 중령 엄청 높은 직급이라 직, 그 직, 그 계급 같죠? 그 병사들이 볼 때는. 하지만 실제로 해보면은 이분들이 오 급 대우를 받아요. 실제로는 오 급 정도. 그러니까 군무원으로 하자면 사 급인데, 군무원 사 급인데 일반직 공무원으로 하면은 오 급밖에 안 됩니다. 경찰도 아마 그럴 거예요. 음, 경찰 내부에서는 대우를 아마 그 경정이면은 거의 오 급 대우를 해주는데 막상 일반직 공무원하고 비교해보면 오 급보다 조금 못한 대우를 좀 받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그 뭐냐면 일반직 그 대우는 똑같이 해주는데 막상 그 일반직 공무원들을 약간 좀 높게 평가를 합니다. 이렇게 문민우위 이래가지고 <laughs> 하여튼 뭐 그런 식이 있는데, 여하튼 이 용산 서장, 서장이 보통 대대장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서기관이죠, 사실은 이 사람도. 서기관, 총경이 서기관이죠. 사 급, 사 급. 그러니까 막 꽤 높은 직책이긴 하지만 이 사실 뭐 경찰청장 이런 사람한테는 비할 사람 비할 정도가 아닌 거죠. 근데 이렇게 진짜 일선에 있는 실무 경찰들만 후려잡고 끝나겠다는 얘기. 이게 누구한테, 이 책임이 누구한테 못 가게 하려고? 예, 이상민 장관한테까지 못 가게. 그래서 이 선에서 마무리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국민의힘 행동을 보면요, 매우 조직적으로 지금 음, 국정조사를 방해하고 있죠. 아, 이 상황을 가만히 지금, 그러니까 지금 경찰 수사 진행 상황과 함께 가만히 분석을 해보면요, 매우 의도적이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과적으로 이들이 노리고 있는 바는, 이들이 조직적으로 방해를 하는 이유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상민 장관 지키기, 임과 동시에 김광호 서울경찰청장 지키기다. 김광호와 이상민의 공통점은 뭐다? 윤핵관이다. 사실 이, 이상민은 윤석열하고 같은 고등학교 출신이라고 중용된 거 아닙니까? 김광호요? 예. 그 욕설승, 어, 욕설 무유스님, <laughs> 욕설 무유스님의 조카라는 이유로 솔직히 그때 그 자리까지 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욕설 무유스님이 윤석열한테 또 가깝다며. 즉 윤석열을 매개로 지금 이 그 뭉쳐져 있는 사람인 거죠. 이상민도 그렇고 김광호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윤석열에 가까운 이 사람들한테 이번 이태원 참사의 책임이 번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으려고 그러겠지. 그러니까 어디까지 막는다? 일일이의 책임 떠넘기고 정보라인의 책임을 떠넘기고 하는 거죠. 자, 예, 지금 우리 이 상황을 보면은 좀 답답합니다. 음, 이, 지금 아시다시피 이 이태원 참사를 수사하기 위해서 국회가 만든 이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국정조사 특위, 지금 활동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며칠 안 남았는데 이 활동 기간을 연장하려고 하고 있죠. 국민의힘은 이 연장을 막으려고 지금 별짓을 다 할 겁니다. 예. 여기서 꺾이면 안 되겠죠. 사십오 일의 조사 기간 동안 거의 삼십 일 정도를 국짐당이 날려먹었어요. 그리고 겨우 보름을 하고 있는데 그 보름 동안도 사건의 주제와는 아무 관련 없는 딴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상민 장관 이 국회 국정조사에 출석해가지고 뭐 꾸벅 졸았어. 얼마나, 아니 거기서 졸음이 옵니까? 응? 아니 졸음이 왔다가도 졸립다가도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유족들의 그 살, 그 한 맺힌 눈빛을 보면은 오던 잠도 달아나야 정상 아닙니까? 그죠? 근데 잠을 잔다고요? 졸았다고요? 얼마나 지금 국민들을 우습게 알면, 당을 우습게 알면, 아니 백칠십 석이나 되는 이 거대 야당이 우습게 보이면 장관이 국회에 와서 꾸벅꾸벅 줍니까? 더군다나 이태원 참사에서 자식을 잃은 그 한 맺힌 부모들이 눈앞에 서 있는데 그들이 그 원한에 가득 찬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데 잠이 온다고요? 도대체 그 전날 밤 뭐 했냐? 뭐 또 어디 가서 술 먹었냐? 참, 내가 또 얘기했다 또 고소당할라. 아씨 진짜. 잠이 온다는 게, 아니, 여러분 솔직히 잠이 온다는 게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이 점을 보면요, 윤석열 정권은 박근혜보다 더 못해요. 박근혜 정권 때 그 세월호 참사 났을 때 말이에요. 이주영 당시 해양수산부 장관 어떻게 했습니까? 예. 그분 그래도, 예? 팽목항에서, 팽목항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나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게 쇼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적어도 그런 쇼는 할 줄 알았어요. 이주영 장관 같은 사람만 해도. 예? 그리고 그 다 구조가 끝날 때까지, 예? 머리도 안 깎고 수염도 안 깎겠다 이래가지고 머리도 덥숙하고 수염도 덥숙한 상태에서 장관직 수행하지 않았습니까? 솔직히 그렇게 쇼라도 했기 때문에 적어도 이, 그 당시 해양수산부 장관에 대해서는 지금도 세월호 유족들이 욕은 안 합니다. 예, 그래, 니는 최선을 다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오래 저 좀 그 오히려 약간 이렇게 격려를 해주기도 하죠. 인정을 해주죠. 인정. 격려라기보다 인정을 해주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상민 장관은 뭡니까? 거기서 졸아요? 잠이 옵니까? 이 상황에서 잠이 온다는 거는 그 자리가 되게 우습기 때문에 전혀 긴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아니, 우리 <laughs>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등병 때 잠 없디까? 긴장이 돼가지고. 네. 이등병 때 약간 꾸벅 졸기만 해도 가만 놔둡니까? 긴장이 풀렸다고 해서 얼마나 후려잡힙니까? 근데 참 이상민 장관은 그보다도 더 엄중한 자리에 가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층층시야의 이등병보다 사실 더 무서운 자리에 가 있는 게 지금 이상민 장관의 국회 출석 아닙니까? 근데 잠이 온다고요? 그러니까 얘는 그 이상민 장관은 국정조사가 뭐 어찌 되든 간에 지한테까지는 불똥이 안 튄다. 그러니까 아, 나한테 불똥도 안 튈 건데 내가 여기 왜 있어? 아씨 진짜. 아, 피곤해 죽겠네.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북, 국감장에서 나오는 얘기도 뭐 한쪽 귀로 들어왔다 한쪽 귀로 나가고 얼마나 졸립겠어. 그러니까 졸린 거죠. 지하고 상관없다고 생각하니 졸린 거야. 왜 지하고 상관없다? 경찰하고 검찰이 알아서 잘라줄 거거든. 정보라인하고 일일이 라인, 그다음에 용산경찰서 선에서 잘라줄 거거든. 서울경찰청장까지도 안 올라오는 건데 에? 내가 뭘 걱정을 하겠어. 솔직히 말하자면요, 경찰청장이나 서울경찰청장이 이 사건으로 문책을 받아서 자리를 그 자리를 내놓게 되면은 장관도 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 이 사사, 이 세 사람은 세트야. 서울청장, 경찰청장, 그 다음에 행안부 장관, 요 세 사람은 이번 사태에서 반드시 책임져야 될 세 사람이가 세트야, 한 세트. 그러니까 지금 검찰, 경찰 수사는 어디까지 간다? 어, 정보 라인하고 일일이 라인에서 끊어버리는 거야. 그럼 당연히 이상민 장관은 아, 이제 끊어졌으니까 검찰이 알아서 끊어주니까 아, 됐다. 아, 여기 국정조사는 뭐 하려고 하나 힘들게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졸립지. 참 답답합니다. 아, 그죠? 예, 참 화딱지가 나는데 참 그렇네요. 자, 두 번째 주제는 어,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럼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